예, 여러분 오늘 저희 스튜디오에는요 음악가를 한 분 모셨습니다. 박평강 지휘자를 이 자리에 모셨는데요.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로렌스빌 심포니 오케스트라의 지휘자, 예, 공식 명칭이 따로 있나요?
안녕하십니까. 네, 맞습니다.
공식 그 직함이?
지금 저는 이제 founder, 그리고 music director, 그리고 executive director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음. 뮤직. 결국 뭐 혼자 다 한다라는 얘기네요.
아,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네, 로렌스빌 심포니 오케스트라 사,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저희 로렌스빌 심포니 오케스트라는 이천십팔 년에 애틀란타 신포니아로 시작했고요.
음.
이천이십사 년 올해 팔월에 이제 로렌스빌 시 아트 센터라고 시에서 운영하는 이제 아트홀이 있는데 그게 오로라 극장입니다.
네, 네. 네.
오로라 극장과 파트너십을 맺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오로라 극장에서 연습 및 연주를 하는 단체가 되었습니다.
네. 보통 이렇게 시가 운영하는 그러한 그 시립 극장에서 residencyship을 가지고 운영이 되는 그런 오케스트라가 흔하지는 않습니다. 좋은 기회를 잡으셨는데 특히 한인이 음악감독 겸 지휘자로 있는 오케스트라가 이렇게 시립 극장에서 residencyship을 받는 거는 굉장히 드문 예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어, 처음에 이게 만들어질 때 저희 기사로 보도도 해드리고 했었는데 상당히 이제 앞으로 활동이 좀 주목이 됩니다. 요번에 저희 스튜디오에 모시게 된 이유는 첫 번째 음악회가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이 된다.
예, 맞습니다.
네. 어떤, 언제 어디서 하나요?
어, 시월 이십칠일, 시월 마지막 주 일요일 다섯 시입니다. 오후 다섯 시에 오로라 극장 대공연장에서 연주할 예정입니다.
네네. 네네. 오로라 극장, 어, 가보신 분들은 아시지만 시설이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좌석은 많지는 않더라고요.
한 사백오십 석에서 오십여 석 정도 됩, 오백여 석 됩니다.
오, 사백, 사백오십에서 오백, 그 뭐 아주 작은 건 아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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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거기에, 예, 지금 이제 시설은 굉장히 잘 돼 있고요. 뭐 뮤지컬, 연극부터 해가지고 오만 가지 공연을 다 할 수 있게 기획이 된 극장이기 때문에 그리고 새로 좀 이렇게 보수 공사가 된 새로운 극장입니다, 사실.
맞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좋은 공연을 저희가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어떤 곡들이 연주됩니까?
어, 저희가 이번에는요, 어, 교향곡으로는 베토벤 오 번 운명 교향곡을 선택을 했습니다. 네.
오, 왜, 왜 하필이면 운명?
정말 많은 이제 교향곡이 있잖아요.
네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사실 심포니 했을 때 따다다다 이 얘기는 하시잖아요. 근데 과연 그게 뭘까? 그리고 정말 들어보는, 안 들어본 분들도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그 곡을, 어, 지역 분들에게 소개하고 싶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로렌스빌 시와 함께 만난 게 운명이다. 너는 내 운명.
아, 그런 깊은 뜻이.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저희 오케스트라가 이 지역 사회를 그리고 이 주류 사회를 노크하는 느낌에서 노크하면서 시작을 하고자, 예, 운명을 결정했습니다.
<laughs> 네. 음. 야, 역시 지휘자다운 표현이네요. 네.
<laughs>
딴딴딴딴 이게 녹화하는 소리군요.
네. <laughs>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저희가 이제 로렌스빌 심포니 오케스트라다 보니까 The City of Lawrenceville이라고 새로운 초연곡이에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음.
세계 초연곡이에요.
아, 이번에 창작된 곡이군요.
네네네. 그래서, 어, 지난번에 우리 미주 한인 문화재단하고 같이, 같이 했었던 그 케네스 팍, 네, 작곡가분께서 곡을 써주셨어요.
네. 문화재단. 음. 네. 네.
그래서 굉장히 따뜻하고 그리고 사람들의 희망 넘치는 그런 분위기를 예, 곡으로 표현해서 저희가 The City of Lawrenceville을 이제 세계 초연할 예정입니다.
네. 오. 오, 기대가 됩니다. 케네트 박 작곡가도 실력이 아주 뛰어난 분이세요.
네. 오, 맞습니다.
네. 예.
그리고 나서 저희가, 어, 이제 로렌스빌 심포니 오케스트라 합창단도 저희가 조직을 했어요.
언제 했어요? 그거는 또?
네, 정말 그래서 지금 이 하루하루가 <laughs> 정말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와. 와, 오케스트라도 힘든데 합창단까지.
네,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다 보여주자, 보여줄 수 있는 거는, 예, 그렇게 해서 합창단이 그 셰난도아라는 그 미국 포크송 하고 그리고 아론 코플랜드의 Zion's Wall이라는 예, 그 두 곡을 저희가 합창단원, 합창단원들하고 연주를 하고요.
네. 네. 다 보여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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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네.
그 다음에 저희가 좀 제가 생각하는 음악은 관객하고 함께하는 음악이에요.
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영화 음악들, 어, 예전에 그 김준성 씨하고 같이 했었던 그 마라톤, 그러니까 한국의 말아톤입니다.
오. 오, 네. 네, 네.
영화 제목.
영화 제목이죠.
예, 마라톤 그 곡하고 그리고 레미제라블, 그리고 네네, 그리고 프로즌, 아이들을 위한 네, 프로즌 영화 음악.
네. 오, 레미제라블 뮤지컬이네요. 네. 아, 프로즌. 디즈니.
네네, 맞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세계 영화 음악, 디즈니 음악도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 킬리안의 크리스찬, 어, 학교가 있어요.
네. 네네.
어, 그 기독사립학교 학생들 한 팔십여 명하고 재즈 음악을 합니다.
네.
그래서 뭐 Sing Sing Sing이라든가 It Don't Mean a Thing 이제 두 가지의 이제 재즈 음악들 요렇게 다채롭게 준비했습니다.
오, 굉장히 다양하네요, 프로그램이.
예.
아니, 그러니까 오케스트라만 해도 한 사오십 명 될 거 아니에요.
네네, 맞습니다.
오케스트라 있고, 그 다음에 또 킬리안 학생 합창단이 또 한 팔십 명.
네, 팔십 명 되고요.
그리고 또 로렌스빌,
저희, 에, 시, 예, 심포니 합창단, 오케스트라 합창단이 한 이십 명 되고요.
아, 이십 명.
네.
와, 그것만 백오십 명인데요?
네, 지금 그래서 총출동입니다.
아니, 객석이 사백오십 석인데 무대 백오십 명.
에, 네, 그래서 저희가 너무 인원이 적으면은 연주자도 위로 보내려고요.
<laughs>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입장료가 있죠? 네.
입장료는 이십 불에서 삼십 불로, 네.
야, 싸네요. 네.
네, 저희가 최대한 많은 분들에게 저희를 소개하고 또 같이 한번 들어보실만 합니다. 저희 단체 괜찮은 단체입니다라고 얘기하고 싶은 바람에 그렇게 결정했습니다.
네. 아, 그 운명교향곡은 전악장 다 연주하시는 거예요?
전악장 다 연주할 예정입니다.
네, 야, 좋습니다. 제대로 된 전통 클래식 음악부터 영화 음악, 거기다가 또 아이들이 부르는 합창까지 다양한 음악들이 이제 연주가 된다고 하는데요. 로렌스빌 심포니 오케스트라의 미래, 어떤 미래를 꿈꾸고 계십니까?
어, 저는요, 일단은 너무나도 좋은 음악 단체들이 많잖아요. 뭐 예를 들어 애틀란타만 애틀란타 심포니 오케스트라, 뭐 뉴욕 필, 엘에이 필, 너무나도 거대한 세계에서 알아주는 오케스트라들도 있고 유튜브라든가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좋은 음악 단체들을 쉽게 접할 수 있어요.
네. 음. 네. 네, 네.
근데 저는 그래도 이 직접 라이브로 들었을 때 그 음악의 생동감, 감동하고는 다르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음. 다르죠. 다르죠.
그리고 사실 저희가 지금 이쪽 애틀란타 다운타운 근처에 살고 있지만 그 홀에 가는데도 한 1시간 정도 네, 시간 이상을 서야, 사용해야 되고, 그리고 가격도 좀 만만치 않죠.
음. 네. 음. 음.
근데 저희가 이 로컬에서, 이 지역에서 그래도 꽤 괜찮은 음악을 들을 수 있다.
음.
그리고 요즘에 그냥 단순히 이런 음악을 듣고 끝내는 게 아니라 그곳에 와서 뭔가 사람들하고 같이 교류도 하고 또 음악 얘기도 하고 하면서 어떤 하나의 문화의 장이 되고 싶은 바람입니다.
음. 네.
그리고 특별히 하나 더 얘기하면 저희가 뭐 지금까지는 뭐 한국 커뮤니티, 미국 커뮤니티 이렇게 됐는데 마침 제가 그 사이에 잘 들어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주류 사회에서 한국 사회를 바라보는 시선이 좀 더 나아졌으면 좋겠고요.
어, 어.
그리고 한국 분들도 이 주류 사회 그리고 미국 분들과 더 같이 만날 수 있는 그런 하나의 만남의 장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입니다.
음. 아, 네. 잘 알겠습니다. 네. 그동안에 상당히 그러니까 아틀란타 심포니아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많이 하셨어요.
네, 맞습니다.
네. 뭐, 어, 정말 굵직한 행사들은 거의 다 하셨던 것 같아요.
미주 한인 문화재단하고 같이 했었죠.
어, 이제 저희 문화재단과 함께 뭐, 예, 대한민국 영화음악 콘서트, 뭐, 그 K 클래식도 했었고, 뭐 또 삼일절 백 주년 음악회도 했었고, 상당히 많은 음악회들을 했었는데, 그 로렌스빌 심포니 오케스트라로 이름을 바꾸면서 좀 씁쓸하지 않았나요?
예, 예, 예. 맞습니다. 뭐, 맞습니다. 그렇죠. 네.
<laughs>
<laughs> 왠지 그 사람이라는 게 이름을 바꾼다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잖아요.
어, 예, 예.
그래서 그런 기분도 있었지만, 근데 뭐 너무나도 그런 운명 같은 아까 만남 속에서 아, 정말 한 번 더 도전을 해보고 정말 내 모든 걸 한번 바쳐보자 라는 생각으로 개명까지 <laughs> 네, 했습니다.
음, 네. 진짜 새로운, 완벽히 새로운 출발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어, 정말, 어, 박수 쳐주고 그 응원해줘야 될 그런 상황이고요.
예.
어, 지금 후원 이사회 모집하시나요?
지금 후원 이사회 모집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네.
현재 두 분이 있으세요. 그래서 테리 풀브라이트라고 지금 어, fine art director로 미국 학교에서 일하시다가 치-, 은퇴하신 한 칠십 세 되신 분 계시고요.
아이고. 네. 네네.
그리고 케이리 쿠라고 지금 유지에이에서 교수님으로 계신 그 두 분이 지금 저희 이제 이사진으로 계세요.
오, 네. 네.
그래서, 어, 지금 저희가 계속해서 후원 이사라든가 아니면 저희 팀에 대해서 같이 할 수 있는 분들을 찾고 지금, 어, 저희가 뭐지?
네. 네.
모집하고 있습니다.
네. 그 음악, 그 공연 이런 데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은 상당히 의미 있습니다. 한인 음악인들이 이렇게 어, 조지아주에서 중심이 돼가지고 어, 이 시립 극장에서 residentship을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는 것이니까요. 신뢰를, 신뢰감을 가지고 그리고 후원해 주실 수 있겠습니다. 이사로 참여해 주시는 분들은 특별히 또 많은 혜택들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오, 예, 맞습니다.
네.
저희가 뭐 당연히 콘서트 티켓도 드리고요.
네네.
저희가 그래서 어, 보드 미, 미팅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보드 미팅을 통해서 저희 로렌스빌 심포니 오케스트라가 어떻게 나아가면 더 좋을지 그 의견에 대해서 저희가 적극 반영하고, 그리고 또 저희가 회사가 있으신 분들은 저희가 항상 홈페이지라든가 아니면 저희 이제 프로그램 북을 통하여 저희가 계속해서 어, 그 상호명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음흠. 네. 전번에 한번 그 창단 그 발표하는 기자회견장에서 그 극장 음악감독 하시는 선, 선생님이 A씨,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네, 에이씨. 예.
이 오케스트라라는 형식은 그 음악하는 사람들한테는 최고의, 예, 집대성되어져 있는 최고의 이 포맷인데, 이거를 지금 로렌스빌 시티가 가질 수 있게 됐다는 건 정말 큰 기쁨이다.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 굉장히 어, 쉽지 않은 일입니다. 도시가 발전하고 거기에 오케스트라가 만들어지고, 그런데 그 미국에서 만들어진 오케스트라의 중심 세력이 또 한인들이다. 이건 정말 <laughs> 잊기가 정말 힘든 일인데요. 이런 일에 도움을 주실 분들은 우리 박평강 지휘자에게 연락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 네, 너무 감사해요. 사실 저희가 그리고 꽤 괜찮은 단체예요. 그때 지난번에 같이 그 미주 한인문화재단하고 K-클래식 공연을 했었잖아요.
네. 네.
그때 그 사우스 가스 관계자분이, 스테이지 디렉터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어, 너네 그 뭐야, 그때 저희가 한 이십여 명의 오케스트라가 같이 했었거든요.
네.
근데 너네 오케스트라 사운드를 들었는데 거의 사오십 명 이상의 풀 사운드로 나는 들었어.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오, 네.
네. 그래서 어, 정말 개개인의 기량들이 뛰어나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항상 미주 한인문화재단하고 그리고 주스앤포스트하고 할 수 있다는 거에 저희도 너무 감사함과 그리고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아, 저희도 기쁩니다. 네.
네.
이 쉽지 않은 일을 지금 하고 계셔서 너무나도 자랑스럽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로렌스빌 심포니 오케스트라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월 이십칠일 일요일 오후 다섯 시 오로라 극장에서 첫 드디어 데뷔 무대, 첫 무대를 갖게 됩니다. 화려하게 준비했습니다. 다양한 음악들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그 시간 꼭 비워두시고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